제가 여러분 너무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꾸준히 하시죠? 제가 여러분들의 뇌를 영어 뇌로 만들어 드릴 자신이 한 오천 퍼센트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브리엘 쌤 인강을 소개해 드릴 건데 후기 먼저 볼게요. 주영국님께서 가브리엘 잉글리시 다이어리 전자책 구매했습니다. 바로 보실 수 있겠죠? 내용이 너무 좋네요. 스터디온 리뷰도 바로 올라왔네. 이것도 뭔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세리님께서 방금 가브리엘 잉글리시 다이어리 영어 음성 파일 데이 일부터 십까지 들어봤어요. 지금까지 공부했던 재우쌤, 우리 영어의 신은 누구다? 김재우 선생님이죠. 재우쌤 영어 시리즈를 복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상에서 어떻게 쓰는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고 무엇보다 스토리들이 재밌네요. 시월 영어 공부도 화이팅입니다. 제가 이 가브리엘 쌤 인강이 얼마나 미친 인강이고 완벽하게 기획됐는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샘플 강의를 들어본 분들의 후기거든요. 강의 내용이 혁신적이네요. 그 다음에 나에게는 정말 유익한 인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재우 쌤의 기존 세 가지 인강의 내용을 다시 리뷰할 수 있고 다 똑같은 얘기죠. 원어민 발음과 속도로 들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진짜 여러분 대박이에요. 제가 너무 기다리고 기다렸던 가브리엘의 잉글리시 다이어리가 나왔습니다. 이거 진짜 박수 쳐야 돼요. 책도 넘사벽이고요. 진짜 인강은 천상계예요. 제가 그냥 설명이 필요 없고 바로 보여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 이 강의를 샘플 강의를 들어보세요. 이 샘플 강의를 제가 고정 댓글, 상단 고정 댓글에 샘플 강의 일 강을 들으실 수 있도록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거 다 무료로 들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들어보셨을 때 어려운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분들은 고민 없이 김재우의 기초 영어 회화 백을 들으면 됩니다. 그냥 김재우의 기초 영어 회화 백을 들으세요. 훨씬 쉽고 훨씬 빨리 배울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는 이게 일 번으로 제일 쉽고 그 다음 이, 삼, 사인데 요걸 이제 듣고 계시면은 십이월에 김재우의 기본 동사가 나와요. 그 다음에 그게 이 번, 이게 삼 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브리엘의 잉글리시 다이어리 이 인강을, 샘플 인강을 들어보셨을 때 어 이거 난 너무 재밌는데, 어 이거 난 진짜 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바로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인강을 오늘 보여드릴 텐데 이 인강은 제가 얼마나 기다렸냐면은 제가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파트가 있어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이것부터 보셔야 되는데 진짜 여러분 한 이 분, 삼 분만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냥 한번 보세요. 얼마나 미친 인강인가.
Ready? 지난 주말에 남편의 생일이었다. 그래서 직접 케이크를 만들어줄까 생각했다. In our experience, Korean learners often say it like this. Last weekend was my husband's birthday, so I thought I should make the cake by myself. Now we're going to compare this with a native speaker's version.
It was my husband's birthday last weekend, so I was thinking of making him a homemade cake. Here, we're going to compare the two. Now, in the first version, we started with last weekend was my husband's birthday. 그리고 여기는 it was my husband's birthday로 시작했잖아요. Starting with it was my husband's birthday gives us a little more of a lighter, softer start than starting with last weekend. 그리고 여기는 I thought I should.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This doesn't have very much emotion or 그 따뜻한 nuance.
음, 음,
But if we want to add that, we can say, I was thinking of.
음,
뭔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I was thinking of going to see a movie. Do you want to come? And make the cake by myself. Here, we don't need the. Why? Because we don't know the specific cake yet. So take away the and put a.
음,
What is by myself? 나 혼자서 케이크 만들 거야.
음.
이런 뉘앙스 해주고 싶은 건가요? 아니죠. Instead, we're gonna say 손으로 내가 직접 만든 거. 그럼 그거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Homemade. A homemade cake. 그럼 이제는 비교했으니까 한 번 더 shadowing 해보고 같이 얘기하셔야 됩니다. Ready?
장난 아니죠, 여러분, 진짜. 계속 강의가 이런 식이고 제가 이따가 또 이제 책 보면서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 I was thinking of는 어디서 배운 거죠? 김재우 쌤 인강에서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획이 어떤 기획이냐면은 가브리엘 쌤 남편분이 김재우 선생님한테 영어를 배운 제자예요. 그래서 그 남편분이 영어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가브리엘 쌤이 김재우 선생님 인강을 보고 책을 보면서 아, 이 사람 진짜 대단하다. 김재우 선생님. 어떻게 이 사람은 한 번도 미국에 간 적이 없는데 영어를 이렇게까지 마스터했지? 어떻게 이렇게 설명을 잘하지? 그래서 가브리엘 선생님이 우리한테 어떤 프로포즈를 하셨냐면은 자기가 김재우 쌤 인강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걸 이렇게 원어민 관점에서 점검해주는 일기, 장문을 쓰겠다. 저희가 장문이 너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기획이 돼서 아, 이건 진짜 소름 돋는 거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외국인 분들 중에 일단은 한국말을 못하시고 한국말을 자기가 임계점을 넘어보지 못하면서 그냥 나열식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나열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다음에 한국말을 잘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 중에 또 구십 퍼센트는 teaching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생각보다 잘 몰라요. 근데 가브리엘 쌤은 학생들이 진짜 오랫동안 정말 열심히 가르치고 계셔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사고하고 있는지 그거를 다 케이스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직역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진짜 찐 원어민 사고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게 돼야 여러분 또 듣기가 잘 돼요. 그다음에 여기 여러분 요거는 여기 이제 자막을 켰다 껐다 할 수 있거든요.
가브리엘 쌤 인강은 뭐예요, 여러분? 그냥 원어민이 가르치는 인강이기 때문에 두 바퀴, 세 바퀴 집중해서 듣기만 해도 듣기 실력이 늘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원어민이 가르치는 거에 그 진짜 영어에 노출이 돼 본 적이 얼마나 있을까? 이런 강의 자체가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가브리엘 쌤은 여러분 이따가 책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말 진짜 잘하세요. 제가 물어봤어요. 드라마 들으면은 몇 퍼센트까지래요? 드라마 구십오에서 칠? 막 이 정도예요. 진짜 대단해요. 그래서 한국말로도 가르칠 수 있는데 우리가 그거는 김재우 선생님도 잘하시니까 영어에 계속 노출이 되게 우리가 번역하는데 손이 더 가는에도 불구하고 영어로 한번 가보자. 사람들이 영어에 계속 노출되게. 일부러 이걸 의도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요청한 게 이거예요. 발음.
Saves us. At least it's least, 적어도 it's at least it saves us from all those extra calories. At least. Whenever we say at least, 적어도, it's going to go up. At least it saves us. At least it saves us. We're going to go down in intonation after that. From all those extra calories. Here, let's look at the blend in it saves us. It saves us. Ooh, 어색합니다.
음.
Instead, blend them together. It saves us.
Saves us. Saves us.
It saves us. It saves us from all those extra calories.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Now, these are our content words in the sentence, so they're going to be extra stressed, which means we're going to say them slowly. However, these are words that I hear mispronounced often.
하, 이거 예술이에요.
Extra. Extra 말고 extra. Extra.
Extra, extra,
This is two syllables and the stress is on the first one. X. Extra.
extra, extra.
Next, calories.
Calories,
Calorie 말고 calories.
calories, <laughs> calories.
Calories. Calories.
아니 한국말을 너무 잘해서 진짜 우리나라 유일무이한 강연 같아요. 약간 제가 이거를 진짜 이거는 왜냐면은 원어민한테 배워봐야 돼요. 원어민한테. 그래야 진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톤이 거의 없는 진짜 찐 원어민한테 배워봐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정말로 예를 들면은 미국 명문대, 예를 들면 우리 미주 피디 같은 경우에 지금 하버드 박사과정 있고, 제가 영어를 잘하는 그다음에 원어민들 정말 많이 만나봤어요. 안 돼요. 가르치는 게 안 되거나 teaching 경험이 없거나 외국인 선생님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한국어 배우라고 해놓고서 정작 자기네는 한국어를 뭐 조금도 뚫지도 못해. 그거는 언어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정말로 훌륭한 선생님 많이 만나봤는데 그냥 가브리엘 쌤이 넘사벽이에요. 넘사벽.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도 훌륭해요. 그냥 가브리엘 쌤이 특출나게 압도적으로 넘사벽인 것뿐이에요. 다른 선생님도 훌륭하십니다. 근데 이왕 배울 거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시간 똑같은 노력을 투입하는데 최고한테 배워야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진짜 넘사벽이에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로 이게 완벽하냐면은, 자, 가브리엘 쌤은 여러분 그냥 그냥 이 책을 쓴 게 아니라 여기 책에 작문 예문이 나오잖아요. 김재우 선생님도 오늘 통화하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작문을 해야 된다고 결국에. 그래야 영어가 극복이 된다고. 그러니까 한 문장 한 문장은 문장 간의 맥락이 없어. 그래서 김재우 선생님 것도 Cases in Point에서 문장을 길게 가지고 하려고 한 건데 가브리엘 쌤 다이어리는 뭐예요? 그냥 우리 일상 얘기예요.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서 문장과 문장 간의 맥락이 있는데 there is something special. 이거 다 김재우 선생님 인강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김재우 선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이거 뭐야? 김재우 선생님 인강에 나온 걸로만 구성된 거예요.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이거 들으셨죠? 그냥 완벽 복습이 됩니다. 이, 이런 구성의 인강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영어 교육 업체는 없어요. 제가 뭐 못 찾았을 수도 있는데 메이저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내가 만약에 이걸 먼저 들었어. 반대도 똑같겠죠? 여기서 이미 가브리엘 쌤한테 그 편을 배웠는데 그 디테일을 김재우 쌤 인강 들으면서 무조건 다 마스터할 수가 있어요. 영어의 신 누구다? 김재우, 가브리엘, 영어 대천사가 내려오셨습니다. 진짜 날 대단한 게 제가 책을 보고 놀란 게 어, 지금도 약간 소름 돋아. 이거를 미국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썼지? 나도 이렇게 못 쓰는데. 그냥 퀄리티가 미쳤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더 좋아서 놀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있죠 여러분? 암기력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Study and Review. 이거는 여러분 이 유료 인강 중에서 하나라도 들으시면은 평생 무료입니다. 평생. 왜? 암기는 여러분 이 년 삼 년 하셔야 돼요. 이 년 삼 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시스템에 접속하는 게 평생 무료입니다. 오늘 제가 이거 지금 밤 여덟 시에 찍고 있는데 이미 오늘 여섯 시간, 네 시간 이렇게 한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여러분 이 공부를 통해서 평생 영어한 것보다 한 달, 두 달 하는 게 영어가 더 많이 늘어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자주 보여드렸죠? 조금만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미 오늘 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자, 이것도 제, 저는 이미 이걸 기초 영어를 마스터를 다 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가 무료인데 이거를 안 갖고 있다? 그럼 여러분 평생 손해. 왜냐하면 이거의 가치는 지금 저는 삼십에서 오십 보는데 이거 이, 삼 년 지나죠. 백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왜? 컨텐츠가 계속 늘어나요. 원래 이렇게 컨텐츠가 있었죠? 가브리엘 쌤께 또 복습이 또 들어왔어요. 여러분이 나는 기초회화만 들었는데 복습하고 싶으면 뭐든지 복습할 수 있는 거 무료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동사 들어오죠. 이거는 계속 늘어나요. 이거는 제 주변에 스타트업 하시는 전문가분들 이거는 한 과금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 쓸 거라고. 이거는 영업이익 늘리는데 최고인 것 같다고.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너무 자주 보여드렸죠? 금방 보여드릴게요. 그런 의도로 한 말은 아니었어. 이거, 이거 I didn't mean it 배운 시간이죠. 그쵸? 이렇게 직접 쳐봐야 돼요. I didn't mean it. 그쵸? 이렇게 쳐봐야 늘지 안 그러면 여러분 암기 못해요. I didn't mean to hurt your feeling이겠죠? 내 기분을 feelings, feelings일 거예요. 맞아, feelings. 디테일까지 다 맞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예요. I didn't mean to embarrass you. Embarrass you. 그렇죠? I didn't embarrass you. Embarrass you. 맞죠? 그 다음에 don't get upset with me. Don't get upset with me. 그렇죠? 나랑 나한테 화내지 마. I didn't mean it. 제가 맨날 like that 그랬거든요. That way예요. That way. 지난번에 한번 살짝 복습했다고 벌써 외워져, 외워졌어요. 지난번에는 제가 like that이라고 썼는데 이번에는 that way라고 썼죠. 미쳤어요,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볼게요. I didn't mean. 여러분, 이거 스마트폰으로는 음성 입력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성 입력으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Mean it in a bad way. 이게 무료예요. 이거 무료라고 댓글에 자주 달려. 이게 무료라니 미쳤네요. 이거 이거보다 나쁜데도 유료인 데가 넘치거든요. 가브리엘 쌤 인강 들으셔도 다 무료입니다. They are just so unique. 하, 이거는 여러분 진짜 공부가 많이 돼요. 그러면서 이게 왜 최강이죠? 이거는 여러분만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왜? 내 과거에 내가 한 게 남아있기 때문에 뇌과학적으로 이거보다 영어 뇌를 완벽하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복습 끝냈죠? 그럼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냐? 작문 복습에 가면 제가 한 게 다 남아 있습니다. 어, 제가 한 게 여러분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때는 bad 했구나. 아무튼 계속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틀리는 건 결국 고칠 수 있어요. 영어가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계속 틀리는 걸 틀리는 거거든요. 영어 독립, 아, Study and Review로 무조건 고칠 수 있습니다. 음. 진짜 여러분 미쳤어요. 어? 미쳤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이 시스템이 완성이 됐고 기본 동사까지 나오면은 저희가 미군 커리큘럼에 거의 준하는 시스템을 거의 가진 거예요. 드디어 한국에서 여러분 혼자서 인공지능이랑 함께 완벽한 선생님들한테 배워서 영어를 마스터할 수 있는 최소 커리큘럼이 완성된 거예요. 저는 고 대표님, 우리 상상스퀘어 식구들, 우리 영어의 신 김재우 선생님, 영어 대천사 가브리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살면서 저는 외국에도 좀 살았잖아요. 전 김재우 선생님 인강 듣고 영어 귀를 뚫은 사람이에요. 그다음에 여러분 말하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말은 띄엄띄엄 해도 되는데 이걸 통해서 듣기 실력을 키우세요. 그러면은 진짜 영어 신세계가 보일 거예요. 아셨죠? 저는 또 관련해서 여러분 동기부여도 해드리고 또 좋은 점 찾아갖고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